제가 신고 보여드릴게요.
음.
어, 베이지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말씀드렸지만 광이 너무 과하게 나면 또 좀 촌스러워요.
음. 음.
약간 에나멜 같이 가면. 근데 얘는 약간 이제 그런 느낌 없이 살짝 제가 들어서 보여드려도 그쵸.
음. 네.
고급, 그러니까 이런 옷에는 충분히 매치 가능해요.
어머.
바지에도 괜찮고 원피스도 괜찮고 스커트 차림 다 괜찮고 광이 많지 않으면서 살짝 이 무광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어떠세요?
기본으로. 음.
진짜 고급스럽고 봄, 여름에 그런 베이지 느낌 아니라 살짝 카키와 그레이가 같이 들어가 있는 이런 느낌으로 가죽 부드럽게 해서 한번 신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네. 어. 네.
그리고 안쪽도 진짜 매력적이죠.
그러니까 이건 벗어났을 때도 너무 예뻐요.
<laughs> 네. 맞아요.
음.
이렇게 신으시면 돼요. 한번 다시 착장한 거 보여드리는데 보시면 블랙 하나 그리고 베이지 하나 딱 신었거든요.
음. 음.
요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는 좀 평범한 거 말고 좀 이렇게 좀 튀게 하나쯤 신어볼래 하시면 베이지는 기본이면서도 약간 그런 걸 맞춰주기 때문에 지금 인기가 많고요.
음.
그리고 블랙은 블랙대로 당연히 지금 일 등으로 잘 나갑니다.
네. 네.
가격이 좋을 때는 기본 칼라 하나 하시고 포인트 칼라 하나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음. 그쵸. 무려 삼만 원 인하되는 빅 세일이니까 오늘 칠만 구천 원이란 가격이에요.
네. 그쵸. 음.
그러니까 블랙이나 뭐 베이지 중에 하나 하시고요.
네.
포인트 컬러로 유색의 컬러 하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예지 씨 지금 쭉 카메라 이렇게 내려와서 봤으면 완성도가 트렌치코트에 청바지에 대박이에요.
내려오면은 어머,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게 지금 전 체크 컬러를 신고 있는데 발 모양 쉐입도 되게 예쁘게 보이고요.
예. 네. <laughs> 네.
제가 아까 부츠를 신어가지고 <laughs> 자국이 나는데 육 센티미터예요.
자국이. <laughs> 네.
저는 발이 불편한 건 너무 싫지만 또 키를 포기하긴 싫거든요.
음. 그렇죠.
자연스럽게 키는 커지면서 뒤쪽에 라텍스가 다 들어가 있어서 편안하게 신어보실 수 있고요.
네.
체크 진짜 데님이랑 환상입니다.
아, 예뻐요.
데님이랑 편안하게.
이런 신발 탁 신고 나가면 다 물어보죠.
음.
이거 뭐니?
네.
어디서 샀니?
음.
<laughs> 자, 가격은 비밀로 하시고 고객님은 한 두 켤레 가까이 구매해 주시는 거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음. 네. <laughs> 음, 편안하게. 음.
십일 분 시간 더 드리고 저희 첫 주문 일단 받고 올게요.
네.
가격이 무려 삼만 원이나 내려갑니다.
음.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가격을 저희가 확 내려가지고 고객님께 칠만 구천 원에 안내드리니까 신한카드 칠 퍼센트 혜택까지 함께 누려가시고요.
네. <laughs> 와.
자, 지금 오백 분 가까이 일 등 블랙, 그리고 이 등 체크, 삼 등 베이지 칼라 주문 많습니다. 형이 작년 이맘때도 쇼핑을 많이 했을 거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 신을 신발이 없고 특히나 다른 건 모르겠는데 신발은 우리가 몇 번을 또 신다 보면 이게 헌 신발처럼 되기 때문에 또 사게 되고 또 사게 되고 그리고 또, 어, 너무 비싸지 않은 이상 그렇게 해야 남들이 딱 봤을 때 뭔가 깔끔해 보이고 그쵸?
그러니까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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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음.
좀 모임 갔을 때도 결혼식을 어디를 간다라고 하더라도 아, 나를 위해 좀 예의를 갖추고 왔구나 이런 느낌을 좀 그죠?
네.
받을 수 있고 줄 수 있어서 신발은 매년 그냥 그때그때 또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자, 지금 혹시 가격 때문에 하, 그냥 올해 그냥 넘길까 하셨던 분들 가볍고 뒤쪽에 라텍스로 너무 편하고 가죽이 진짜 피부에 닿으면 녹습니다.
네. 네. 음. 아, 진짜.
그러니까 이런 질감으로 칠만 구천 원, 죄송합니다만 단돈 칠만 구천 원에 오늘 예, 최신상을 마리아 꾸르끼를 지금 가져가실 수 있는 날.
<laughs> 마리아 꾸르끼가.
자, 이거 신고 아마 어디 갤러리아나 신세계 강남점이나 이런 데 가시면 전혀 멋쟁이들 사이에서 뒤지지 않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별 차이는 아니지만 얇은 굽 요즘 거의 안 신고요.
음. 음.
앞코 뭉툭한 거 거의 안 신습니다.
음.
약간 뾰족하면서 앞은 살짝 감싸 올려주고 뒤는 이렇게 복고적인 이런 펌프스가 멋쟁이들 사이에서 정말 유행인데요.
아, 이쁘다. 음.
복고 무드를 딱 만나서 이렇게 탄생이 됐어요.
아.
그리고 신을 때만 해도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모임을 가거나 이제 식사 자리를 가게 되면 신발을 많이 벗어놓고 들어가는 자리가 있잖아요.
네. 그랬을 때도 일단 마리아 꾸르끼에다가 이쪽 안쪽에 패, 체크 패턴이 싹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 체크랑 도트랑 정말 그 패션에 가장 요즘에 인기가 있는 그런 패턴이 안쪽에도 들어가 있어서 사실 벗어났을 때도 너무 예쁘죠.
예. 그쵸. 음, 그쵸. 그리고 태, 체크는 이제 바퀴 체크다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겉으로만 표현했고 뒤는 약간 가죽 느낌으로 감싸줘서 또 다른 느낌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신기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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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금 블랙은 제일 잘 나가서 제가 계속 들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자, 가격 저렴해서 체크 블랙 두 개 구매 완료.
도트!
이렇게 쇼핑을 잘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소가죽도 아니고 양가죽에 어디 가서 지금 마리아 꾸르끼를 이 가격에 살까 하, 하시고 지금 구매하시는데 저는 이런 컬러도 참 근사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다른 얘기입니다만 백화점에 막 저런 데 가가지고 저런 거 탁 하나 있는데 이삼십만 원이다.
음.
저는 못 사요. 비싸서 못 사는데 이 정도 가격에는 평소에 내가 잘 어, 시도하지 못했던 칼라 어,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렇죠. 네.
신는 모습으로 바로 보여드리는데 앞코가 살짝 이렇게 슬림하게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발가락 눌리는 거 하나도 없이 볼은 꽤 넓거든요.
음.
근데 앞쪽이 슬림해서 오히려 볼도 좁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지 이거 신고 불편하다고 돌려주시는 분은 거의 안 계셨고 나는 발볼이 좀 있고 발등이 높아요 하시면 어, 한 사이즈 크게 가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만 대부분은 정 사이즈 안에서 요거 잘 신으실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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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서 굽 모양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머, 쉐입 보세요.
예쁘죠? 예.
이게 동그랗게 라운드 져 있는 굽이에요. 근데 아래쪽으로 갈수록 살짝 더 넓어져서 진짜 착화감 너무 편하고요.
음. 음.
그리고 유니크한 이런 굽 모양까지 해서 요런 걸로 하나 딱 구매해 놓으시면 오늘 블랙이랑 베이지 이렇게 하셔도요.
그쵸. 예.
진짜 잘 활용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특별한 거를 사는 것도 좋지만 기본 아주 심플한 거, 그죠?
음. 네. 음.
색상은 늘 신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딱 해놓으시면 사실은 뭐 그냥 주구장창 이 신발 신고 이제 나가시면 되고, 이 되게 유연하고 부드러운 거 느껴지시죠?
음. 음. 네.
보통 우리가 정장화라는 거 신고 이 정도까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바닥 쪽에 라텍스로 쫙 깔려 있으면서 걸을 때마다 휘청거리지 않고 안정감이 딱 좋고, 발을 저도 이백사십 지금 신고 있는데 제 정사이즈로 딱 신었을 때 어, 커 보이지 않아요.
<gasps> 어머. 음. 음. 음.
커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두 개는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지금 두 가지 컬러는 그냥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하세요.
앞코 부분.
그러면 그냥 어디 가도, 그죠?
음.
어디 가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냥 뭐, 어, 뭐 신고 나가지? 아, 이거? 아, 뭐 신고 나가지?
그냥 발이 쑥 들어가는.
이거. 그냥 끝이에요. 쑥 그냥.
<laughs> 그냥 진짜 어.
그리고 아, 이렇게 신어도 예쁘다. 네.
저는 지금 버건디 컬러를 선택해서 신어봤는데 약간 딥한 버건디 컬러여서요.
음. 네.
블랙 색상 대신해서 신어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약간 피부톤을 조금 더 밝혀주는 색깔인 것 같아서 더 매력적인 것 같은데 이게 육 센티미터 굽이잖아요.
네.
근데 너무너무 편해요. 신었을 때.
음.
뒤쪽으로 쿵쿵 내디뎌도 이쪽에 다 라텍스 들어가 있죠. 가죽 질감 보세요, 고객님. 가죽 쪽에 <laughs> 느껴지시지 않으세요?
<laughs> 네.
정말 앞쪽에 저는 약간의 발볼이 있는 편인데도 진짜 편안하게 너무너무 잘 신고 있어요.
음.
음.
이런 기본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네.
솔직히 진짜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네. 음.
그래서 지금 두 켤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뭐 요란하게 된 거는 사실 한 번 신으면 남들이 다 알아보기 때문에 두 번 세고 신고 세 번 신고 이제 이러다 보면은 너는 그 신발밖에 없니 이 말이 나오지만 옷에 따라서 다양한 옷을 입어도 기본 펌프스는 이렇게 아주 가죽질 좋은 걸로 편한 걸로 여러 개 가지고 계셔도 예, 이거 뭐 활용하기 너무 좋죠.
네. 어. <laughs> 네. 좋은 걸로.
그리고 계속 신어도 티가 안 나요.
그쵸.
같은 신발인지 오히려 잘 몰라요.
음, 그렇죠.
그래서 화이트 셔츠 사고, 자, 마리아 꾸르끼 백이요. 지금 토트백, 호보백 마지막까지도 지금 한 삼백 분 가까이 계속 주문을 주시기 때문에 주문 마무리해 주시고요.
음.
오늘도 신한카드 칠 퍼센트 혜택에 지에스샵 또 일 등이 쏜다.
네. 와.
삼 회 이십오만 원 이상 채우시면 코렐 식기 열 피스 이런 좋은 혜택과 늘 반가운 빨간색의 전기세 <laughs> 마리아 꾸르끼 펌프스와 지금부터 이 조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어, 가격이요. 사실 뭐 몇십만 원대 되는 거를 한 삼만 원 뭐 이렇게가 아니라 저희 십만 구천 원에 그냥 너무 좋은 가격에 사실 첫 출시했던 상품을 삼만 원 내렸어요.
음. 네.
그러면 칠만 지금 구천 원이 되는 거죠.
네.
칠만 구천 원.
<gasps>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세요.
그쵸. 여기서 지금 신한카드 칠 퍼센트 즉시 할인까지 받아보시면 가격 더 내려가는 거거든요.
네. 그쵸. 와.
오늘은 진짜 세일도 세일이지만 마리아 꾸르끼를 세일된 가격으로 가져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제 말이요. 자, 첫 주문 벌써 빠릅니다.
네.
대기가 너무 걸려서 모바일 쪽 주문 부탁드리고, 지금 이렇게 약간 이제 반투명한 블랙 스타킹을 탁 신는 이 계절에 맞서서 고객님 이 안쪽에 체크 어떻게, 이 글렌 체크 어떻게 할 거예요?
음. 음. 네. 어, 너무 이쁘다.
<laughs> 그리고 저, 저 앞코가요 되게 섹시하게 이렇게 살짝 뾰족한데 실제 신으면은 볼이 되게 넓게 잘 나와서 되게 편하거든요.
<laughs> 음. 음. 음.
자, 이게 블랙.
그쵸.
벌써 지금 가장 주문이 빠른 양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맞습니다.
아, 저 쉐입 보세요.
베이지 컬러.
이게 베이지인데 조금의 차이로 에스에스 시즌의 베이지와 에프더블유 시즌의 베이지는 완전히 달라요.
네. 음. 그쵸.
네.
약간 더 깊은 색깔, 조금 더 톤 다운돼 있는 베이지 컬러인데요. 약간 코코아 느낌도 나기도 하고요.
음. 아우, 예뻐요. 네.
트렌치 코트라든지 아니면은 뭐 블랙 코트랑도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 베이지 컬러, 가을 겨울에 너무 잘 신어보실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어, 드디어.
그리고 체크.
야.
야, 체크 컬러를 어머.
아니, 보여드리지도 않았는데 블랙 할 때부터 지금 아휴, 벌써 주문이 많은데 자, 고객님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물량이 많이 없어요.
<laughs> 음. 네.
그래서 체크나 지금 블랙이나 이런 컬러들 좋아하시는 일, 이 등 컬러는 빨리 주문을 주세요. 지금 블랙 일 등, 그리고 체크 이 등, 베이지 삼 등 뭐 이렇게 지금 일, 이, 삼 등 위에 쫙 갔네요.
음.
그리고 아래쪽으로 역시나 이 가격이면 이런 컬러 한번 또 시도해봐야죠.
네.
도트 무늬가 유행이죠.
그쵸.
복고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체크도 잘 나가고 있고 도트도 요즘에 되게 많이 보여요.
음. 네.
옷에서도.
네.
근데 요 지금 도트로 아주 멋진 딥 그린.
<gasps> 와.
자, 미리 체크 버건디 두 켤레 주문하신 분, 뭐 가을 겨울 이제 끝나셨네요.
어머. <laughs>
<laughs> 요 컬러가 이제 버건디인데 붉은기 거의 다 뺐어요. 그러니까 잘못 보면 살짝 고동색, 갈색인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멋스러운 딥한 버건디 컬러가 나옵니다.
그쵸. 네.
네.
깊은 그 와인 컬러, 약간의 그 퍼플 색깔도 들어가 있는데요.
음.
지금 어떤 색깔을 하실까 이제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지금 딱 지금 첫 번째로 픽한 게 블랙 컬러죠.
<laughs> 블럭, 어, 블럭을 제가 딱 끼워 맞추겠습니다.
음. 네.
예뻐가지고 제가 딱 들었는데 <laughs> 여기 있는 거 하나. 예, 이렇게 맞춰놓고 다시 가져오겠습니다.
음.
이게 너무 지금 반응이 빨라가지고 바로 보여드리려고요.
네.
누군가 이제 어, 수영아 만나자, 뭐 누구 만나자 딱 그랬을 때 우리가 자신 없으면 블랙으로 쫙 빼입고 블랙 구두 딱 신고 나가는데 그 만남의 그 발걸음이 너무너무 가벼워질 수 있게 즐거울 수 있게 안쪽에 체크가 저를 기다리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의상의 완성은 블랙이죠. 그죠? 스타킹도 이제 뭐 멋내신다고 요란한 컬러를 사실 신으셔도요.
그쵸.
그래도 블랙 펌프스 하나는 꼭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블랙이 뭐 말씀만 들어도 일 등이고요.
네. 음.
솔직히 엄지손가락에 지금 힘 하나도 안 줘요, 고객님.
음.
그냥 살짝 갖다 댔을 뿐인데 어쩜 가죽이 이렇게 부드러워요?
<gasps>
예.
유들유들 부들부들한 게 바로 양가죽이잖아요.
<gasps> 그쵸.
음, 이렇게 앞 코라인이 뾰족하게 되는 걸수록 가죽을 양가죽으로 신으니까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
이야. 이거 대박이에요.
음.
그래서 진짜 신다 보면은 야, 이거 완전히 길들여가지고 나한테 보내주셨네 이런 느낌 들 정도로. 근데 앞코가 살짝 뾰족한 게 이제 유행인데 이게 많이 파여 있지 않고 점점점 올라오는 추세입니다.
음. 네.
그래야 이제 연말 모임 같은데 호텔에서 뭐 조식하시고 그리고 저녁 모임 하실 때도 스타킹 도톰한 거 기모 있는 거 신으셔도 이걸 딱 신었을 때 썰렁해 보이지가 않아요.
음.
많이 좀 가려줘야 되고 많이 또 안정감 있게 가려줘야 신었을 때 편안합니다.
네.
발가락 골 사이가 보, 골 사이가 막 보이는 그런 신발들은 되게 신었을 때 아프고 눌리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안정감 있게 싹 감싸주고 중요한 건 뒤쪽에 지금 굽 모습 보시는데 고객님 요 뒤쪽 굽이 진짜 복고적인 그 무드를 따라서 라운드 굽이에요.
음. 네. 음.
살짝 아래로 더 넓어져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편안하게 신을 수 있, 있으시거든요.
예.
편안하게 신을 때 구두 굽 자체가 유니크하기 때문에 어, 좀 더 색다른 느낌을 내시면서 앞쪽에서는 V로 뒤쪽에서는 라운드로.
음. 그쵸. 예. 그러니까 이게 그냥 얇고 뾰족한 요런 굽이었으면 뭐 이, 삼 년 전에도 이런 거 나왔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앞이 살짝 올라오면서 요렇게 슬림하게 빠지면서 뒤는 완전 반전.
음.
요렇게. 이거는 사실 많지 않아요.
음.
자, 제가 지금 블랙 보여드리는데 주문이 너무 많거든요. 신는 모습으로 좀 보여드리는데 일단 블랙 스타킹을 탁 신고 이렇게 신었을 때 느낌이에요.
음. 네. 음.
<laughs> 그죠?
어, 너무 이쁘다.
그러니까 신발이 딱 완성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작년 시즌과 또 다르게 지금 보시면 요 앞코의 무드가 완전 바뀌었어요.
음. 음.
그리고 저도 볼이 그냥 수입 사이즈는 A, B, C, D, E 볼, 그러니까 넓어요.
음.
근데 쪼이거나 이런 게 없어요.
음.
그런 게 없이 되게 편안하고 정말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윤기가 싹 하고 나면서 이거 고객님 되게 실크 같지 않아요?
음. 음. 음.
되게 도톰한 공단 있죠. 우리가 야, 가죽이 어떻게 이런 광택이 나와요.
네. 그러니까요.
예.
진짜 발도 편안하기도 하지만 진짜 같은 블랙이더라도 진짜 양가죽으로 신어보시면서 뒷굽에서 한번 포인트가 싹 되면서요.
예. 음, 음.
이게 육 센티미터인데 전혀 저는 이렇게 굽이 있다라는 게 이렇게 불편 안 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신어볼 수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제가 딛는 부분은 라텍스가 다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쾅쾅쾅 하고 내려놔도요.
음. 음.
되게 편해요.
네.
자, 요게 이제 블랙이고 블랙과 더불어 지금 주문이 많은 게 고객님 체크인데 이거는 말해 뭐예요.
음. 체크 컬러. 그러니까요.
예.
체크 컬러 그냥 데님이라든지 캐주얼한 룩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laughs> 음.
이 체크의 패턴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네.
제가 발을 이렇게 앞으로 살짝 이렇게 숙인다고 하더라도 이 앞쪽에서 조인다던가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너무 편하고요.
네.
뒷굽에서는 이렇게 또 한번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진짜 요거는 어, 내가 가을에 내가 진짜 패션으로 한번 <laughs> 제대로 한번 신어보겠다 하시는 분들 요거 체크 컬러 지금 인기가 많아서 조금 더 빨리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고객님 잠깐만.
음. 음.
제가 오늘 사실 옷을 블랙에 지금 거의 맞춰놓고 왔기 때문에 솔직히 이런 호피를 입고 우리가 체크를 신지 않, 안, 않아요.
음. 네. 음.
근데 그걸 감안하고 봐주세요.
음.
근데 위에 요것만 좀 제외하고 블랙 스커트에 스타킹에 딱 신었을 때 체크가 그냥 너무 괜찮죠?
아. <gasps>
안 어울릴 것 같지만 위만 고객님 너무 요란하게 안 입으시고, 근데 사실 요란하게 입을 옷이 없어요.
포인트.
우리, <laughs> 우리는 보통 일반적인 게 많으니까 블랙 니트에 블랙에 지금 스커트에 스타킹 신고 딱 신었을 때 체크가 괜찮아요.
<laughs> 그쵸? 괜찮다.
그래서 맨 다리에만 청바지에만 어울리는 게 아니라서 요거 지금 되게 좋아하시고, 하나 더 그냥 하, 뭔가 블랙은 참 많은데 요 가격에 마리아 꾸루끼 펌프스를 사고 싶긴 하고 하신다면 저는 요 버건디도 괜찮은 것 같아요.
<gasps> 네. 음.
스커트부터만 쫙 하고 보시면 이 느낌이 너무너무 근사하잖아요. 또
너무 막 야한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튀지도 않고요.
진중하면서도 되게 멋있는 세련된 컬러, 와인 컬러도 인기가 많은 상황이고요.
예. 음? 그쵸.
아, 진짜 체크도 진짜 요즘에 뭐 가을에 나들이 가실 때 아니면은 겨울에 크리스마스 때 이럴 때도 너무 포인트로 하시.
예. 네. 어. 제가 신고 보여드릴게요.
음.
어, 베이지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말씀드렸지만 광이 너무 과하게 나면 또 좀 촌스러워요.
음. 음.
약간 에나멜 같이 가면. 근데 얘는 약간 이제 그런 느낌 없이 살짝 제가 들어서 보여드려도 그쵸.
음. 네.
고급, 그러니까 이런 옷에는 충분히 매치 가능해요.
어머.
바지에도 괜찮고 원피스도 괜찮고 스커트 차림 다 괜찮고 광이 많지 않으면서 살짝 이 무광 느낌으로 해서 이렇게 딱 들어오는데 어떠세요?
기본으로. 음.
진짜 고급스럽고 봄, 여름에 그런 베이지 느낌 아니라 살짝 카키와 그레이가 같이 들어가 있는 이런 느낌으로 가죽 부드럽게 해서 한번 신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네. 오. 네.
그리고 안쪽도 진짜 매력적이죠.
그러니까 이건 벗어났을 때도 너무 예뻐요.
<laughs> 네. 맞아요.
음.
이렇게 신으시면 돼요. 한번 다시 착장한 거 보여드리는데 보시면 블랙 하나 그리고 베이지 하나 딱 신었거든요.
음. 음.
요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는 좀 평범한 거 말고 좀 이렇게 좀 튀게 하나 좀 신어볼래 하시면 베이지는 기본이면서도 약간 그런 걸 맞춰주기 때문에 지금 인기가 많고요.
음.
그리고 블랙은 블랙대로 당연히 지금 일 등으로 잘 나갑니다.
네. 네.
가격이 좋을 때는 기본 칼라 하나 하시고 포인트 칼라 하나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음. 그쵸. 무려 삼만 원 인하되는 빅 세일이니까 오늘 칠만 구천 원이란 가격이에요.
네. 그쵸. 음.
그러니까 블랙이나 뭐 베이지 중에 하나 하시고요.
네.
포인트 컬러로 유색의 컬러 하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예지 씨 지금 쭉 카메라 이렇게 내려와서 봤으면 완성도가 트렌치 코트에 청바지에 대박이에요.
내려오면은 어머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게 지금 전 체크 컬러를 신고 있는데 발 모양 쉐입도 되게 예쁘게 보이고요.
예. 네. <laughs> 네.
제가 아까 부츠를 신어가지고 <laughs> 자국이 나는데 육 센티미터예요.
자국이. <laughs> 네.
저는 발이 불편한 건 너무 싫지만 또 키를 포기하긴 싫거든요.
음. 그렇죠.
자연스럽게 키는 커지면서 뒤쪽에 라텍스가 다 들어가 있어서 편안하게 신어보실 수 있고요.
네.
체크 진짜 데님이랑 환상입니다.
아, 예뻐요.
데님이랑 편안하게.
이런 신발 탁 신고 나가면 다 물어보죠.
음.
이거 뭐니?
네.
어디서 샀니?
음.
<laughs> 자, 가격은 비밀로 하시고 고객님은 한 두 켤레 가까이 구매해 주시는 거 좋으실 것 같은데요.
음. 네. <laughs> 음. 편안하게. 음.
십일 분 시간 더 드리고 저희 첫 주문 일단 받고 올게요.
음. 네.
가격이 무려 삼만 원이나 내려갑니다.
음.
거의 한 삼분의 일 정도 가격을 저희가 확 내려가지고 고객님께 칠만 구천 원에 안내드리니까 신한카드 칠 퍼센트 혜택까지 함께 누려가시고요.
네. 와.
자, 지금 오백 분 가까이 일 등 블랙, 그리고 이 등 체크, 삼 등 베이지 칼라 주문 말씀. 분명히 작년 이맘때도 쇼핑을 많이 했을 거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 신을 신발이 없고 특히나 다른 건 모르겠는데 신발은 우리가 몇 번을 또 신다 보면 이게 헌 신발처럼 되기 때문에 또 사게 되고 또 사게 되고 그리고 또 어, 너무 비싸지 않은 이상 그렇게 해야 남들이 딱 봤을 때 뭔가 깔끔해 보이고 그쵸?
그러니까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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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음.
좀 모임 갔을 때도 결혼식을 어디를 간다라고 하더라도 아, 나를 위해 좀 예의를 갖추고 왔구나 이런 느낌을 좀 그죠?
네.
받을 수 있고 줄 수 있어서 신발은 매년 그냥 그때그때 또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자, 지금 혹시 가격 때문에 하, 그냥 올해 그냥 넘길까 하셨던 분들 가볍고 뒤쪽에 라텍스로 너무 편하고 가죽이 진짜 피부에 닿으면 녹습니다.
네. 네. 음. 아, 진짜.
그러니까 이런 질감으로 칠만 구천 원, 죄송합니다만 단돈 칠만 구천 원에 오늘 예, 최신상을 마리아 꾸르끼를 지금 가져가실 수 있는 날.
<laughs> 마리아 꾸르끼가.
자, 이거 신고 아마 어디 갤러리아나 신세계 강남점이나 이런 데 가시면 전혀 멋쟁이들 사이에서 뒤지지 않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별 차이는 아니지만 얇은 굽 요즘 거의 안 신고요.
음. 음.
앞코 뭉툭한 거 거의 안 신습니다.
음.
약간 뾰족하면서 앞은 살짝 감싸 올려주고 뒤는 이렇게 복고적인 이런 펌프스가 멋쟁이들 사이에서 정말 유행인데요.
아, 이쁘다. 음.
복고 무드를 딱 만나서 이렇게 탄생이 됐어요.
아.
그리고 신을 때만 해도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모임을 가거나 이제 식사 자리를 가게 되면 신발을 많이 벗어놓고 들어가는 자리가 있잖아요.
네. 그랬을 때도 일단 마리아 꾸르끼에다가 이쪽 안쪽에 패, 체크 패턴이 싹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 체크랑 도트랑 정말 그 패션에 가장 요즘에 인기가 있는 그런 패턴이 안쪽에도 들어가 있어서 사실 벗어났을 때도 너무 예쁘죠.
예. 그쵸. 음, 그쵸. 그리고 체크는 이제 바퀴 체크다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겉으로만 표현했고 뒤는 약간 가죽 느낌으로 감싸줘서 또 다른 느낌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신기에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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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지금 블랙은 제일 잘 나가서 제가 계속 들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자, 가격 저렴해서 체크 블랙 두 개 구매 완료.
도트!
이렇게 쇼핑을 잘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소가죽도 아니고 양가죽에 어디 가서 지금 마리아 꾸르끼를 이 가격에 살까 하시고 지금 구매하시는데 저는 이런 컬러도 참 근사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다른 얘기입니다만 백화점에 막 저런 데 가가지고 저런 거 탁 하나 있는데 이삼십만 원이다.
음.
저는 못 사요. 비싸서 못 사는데 이 정도 가격에는 평소에 내가 잘 어, 시도하지 못했던 칼라 어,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네. 그렇죠. 네.
신는 모습으로 바로 보여드리는데 앞코가 살짝 이렇게 슬림하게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발가락 눌리는 거 하나도 없이 볼은 꽤 넓거든요.
음.
근데 앞쪽이 슬림해서 오히려 볼도 좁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지 이거 신고 불편하다고 돌려주시는 분은 거의 안 계셨고 나는 발볼이 좀 있고 발등이 높아요 하시면 어, 한 사이즈 크게 가시는 것도 권해드립니다만 대부분은 정 사이즈 안에서 요거 잘 신으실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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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서 굽 모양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머, 쉐입 보세요.
예쁘죠? 예.
이게 동그랗게 라운드 져 있는 굽이에요. 근데 아래쪽으로 갈수록 살짝 더 넓어져서 진짜 착화감 너무 편하고요.
음. 음.
그리고 유니크한 이런 굽 모양까지 해서 요런 걸로 하나 딱 구매해 놓으시면 오늘 블랙이랑 베이지 이렇게 하셔도요.
그쵸. 예.
진짜 잘 활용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특별한 거를 사는 것도 좋지만 기본 아주 심플한 거, 그죠?
음. 네. 음.
색상은 늘 신을 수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딱 해놓으시면 사실은 뭐 그냥 주구장창 이 신발 신고 이제 나가시면 되고, 이 되게 유연하고 부드러운 거 느껴지시죠?
음. 음. 네.
보통 우리가 정장화라는 거 신고 이 정도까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바닥 쪽에 라텍스로 쫙 깔려 있으면서 걸을 때마다 휘청거리지 않고 안정감이 딱 좋고, 발을 저도 이백사십 지금 신고 있는데 제 정 사이즈로 딱 신었을 때 어, 커 보이지 않아요.
<gasps> 어머. 음. 음. 음.
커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두 개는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이 지금 두 가지 컬러는 그냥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하세요.
앞코 부분.
그러면 그냥 어디 가도, 그죠?
음.
어디 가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냥 뭐, 어, 뭐 신고 나가지? 아, 이거? 아, 뭐 신고 나가지?
그냥 발이 쑥 들어가는.
이거. 그냥 끝이에요. 쑥 그냥.
<laughs> 그냥 진짜, 어.
그리고 아, 이렇게 신어도 예쁘다. 네.
저는 지금 버건디 컬러를 선택해서 신어봤는데 약간 딥한 버건디 컬러여서요.
음. 네.
블랙 색상 대신해서 신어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약간 피부톤을 조금 더 밝혀주는 색깔인 것 같아서 더 매력적인 것 같은데 이게 육 센티미터 굽이잖아요.
네.
근데 너무너무 편해요. 신었을 때.
음.
뒤쪽으로 쿵쿵 내디뎌도 이쪽에 다 라텍스 들어가 있죠. 가죽 질감 보세요, 고객님. 가죽 쪽에 <laughs> 느껴지시지 않으세요?
<laughs> 네.
정말 앞쪽에 저는 약간의 발볼이 있는 편인데도 진짜 편안하게 너무너무 잘 신고 있어요.
음.
음.
이런 기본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네.
솔직히 진짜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네. 음.
그래서 지금 두 켤레